씨발 뭐야 아니 됐어! 됐어! 뭐야?
와, 형 쪽잠 자러 가자마자 바로 퍼클했더라. 진짜 축하해. 당신이 진정한 하수더야.
방송 키자마자 도네이션 뭐야?
오셨습니까? 우리의 하수더 GOAT 돌리.
아, 근데 퍼클하고 자니까 개꿀잠 자더라. 진짜 세상 꿀잠도 그런 꿀잠도 없었어. 깨가지고 다행이다, 그지? 못 깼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일동 GOAT에 대하여 경례.
위대하신 GOAT를 뵙습니다.
여기서 잠깐! 당시 방송 시간이 길기도 했고 방송 진행 순서대로 편집하면 내용이 뒤죽박죽돼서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도록 클립 모음집 느낌으로 같은 내용끼리 분류해놨습니다. 시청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야, 근데 우리 진짜 폰클하고 퍼클하고 둘 다 가져온 거는 좀 약간 재밌긴 하다, 그지? 아, 폰폰클이야? 아, 우리가 두 번째였어요? 아, 그래요? 3분 차이로 폰클? 아, 일반인 파트에서. 근데 사실 그분들이 진짜 먼저 퍼클 할 수도 있었어. 그것만 없었으면은. 우리한테 양보해 주신 거지.
솔직히 형이 뭘 잘했는지 설명하고 싶어도 글로 써도 힘들어.
야, 맞아. 이거 보니까 나 생각났어. 오늘 쇼츠 영상인데 자고 일어났어. 카톡이 좀 많이 때? 그중 한 명이 편집자였어. 그분이
사람들이 많이들 원하셔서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이거였어 진짜. 근데 보니까 그게 이거였어. 이거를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양반이. 자고 일어났는데. 그래갖고 뭔 소리지 <laughs> 저게. 일단 봤지. 검수를 해야 하니까. 근데 내용을 보고 있는데 내가 분명 용바 내연 플러스 바훈 플러스 성부 플러스 뭐 이것저것 쓰는데 내용이 바속 플러스 바훈 뭐 이것밖에 없음. 그래갖고 어? 이야기를 해줬지. 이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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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썼어요. 수정 기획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리퍼 그 양반이 한 거 아니에요. 다른 분, 다른 분. 로아를 안 하세요. 그래가지고 몰라. 뭔지를 몰라. 뭘 쓴지도 모르고 편집을 했다는 게 존나 충격적이야. 내가 이거 넣어달라고 해서 넣어줬다는 게 진짜 재밌네. 그래서 이거를 누르고 설명을 보면은 정말 나는 몰카인 줄 알았어. 진짜 칭찬하는 거 맞지? 믿고 올린다. 이거 올리는 순간마저도 나는 의심을 했어. 이걸 왜 올려야 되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돌카게 씨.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혹시 그 원래 돌리님 후원 리액션 있잖아요. 그게 알고 봤더니 막 복선이 된 거 아니야?
어허! 선생님! 아니!
이거에 약간 달인?
칼! <laughs> 아니야!
돌리님은 알고 계셨을 수도 있어.
아이, 뭔 말씀을 하시는 거야.
일리아칸 기획할 때 스마게 본사 가서 내부 아이디어 낸 거 돌리님이죠.
아니요.
스마게는 노돌리와 유착 관계를 해명하라고요?
내부 처음에 모르는 척하는 거 잘하더라.
아니 어떻게 그걸 모르는 척이. 아니 리얼 찐텐이었는데 그거 뭔 소리야. 아니 근데 아마 try 본 사람들 알겨. 이게 우연찮게 무적을 알아냈었어 try 때. 뭔가 이제 막 다 차기 직전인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나갔다 들어오면 어떻게 달라고 하면서 나갔다 들어왔는데 무적이 되는 거야 이게 오히려. 그래서 오씨 이거 왜 살아남지 하면서 막 그러면서 try 도중에 내가 얘기를 했어. 잠깐만. 뭐야? 금방 할게! 잠깐만 이거 나갔다 들어올 수 있는데?
처음에 해야 돼. 지금 나와.
이렇게 하면은 스킵인가? 그 다음부터 막 이용했거든요 그때. 잘 써먹었지 뭐.
형 구글에 노돌리 치면 노돌리 일리아칸이 제류의 연관 검색어 뜨네. 다들 충격이 컸나봐.
이제 한국스가 안 떠? 한번 보자. 진짜야? 오 뭐야? 아니 한국스 없네? 하수 뭐야 이거? 하수. 아니 근데 잠깐만 하수. <laughs> 아니 근데 하수구 뭐야?
한 파티 생방이 12만 넘은 건 좀 소름이긴 했어.
어? 생방이 12만이 뭔 소리예요?
산악회 총합 시청 인원 12만 넘었다고요. 키키 진짜 레전드.
아침에 12만 명이 보고 있었다고요? 오 씨발 레전드. 야 이거 뭐야 왜 59만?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조회수 왜 59만이야? 평소보다 10배 많네? 뭐지? 오 아니 폰클 때가 제일 높았다고? <laughs> 아니 씨. 하긴 새벽 5시에 그걸 왜 보고 앉아있어. 출근해야지. 심지어 목요일 새벽이었잖아 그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장담하는데 이 중에 한 30%는 시체 아닐까? 몽환 속에 <laughs> 너 시체였다고? <laughs> 아니 씨. 물지. 와, 야 근데 잠깐만, 칸형하고 물지 최고 시청자 따지면은 8만 명이야? 그러니까 둘만 합쳐도 8만이네? 포셔 3천, 다주 만, 예? 얼추 10만이네 이렇게 다 합치면은, 그지? 뭐래? 어? 왜 이렇게 많이 이거 나 볼 수 있거든? 잠시만 보자. 24일날 거 보면 되는 거잖아, 그지? 아니 야, 저 지리네? 최대 시청자 18,000명이었어. 평균 시청자 거의 10,000명 근처. 유튜브요? 아, 유튜브도 볼 수 있어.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많이 봤었어, 유튜브? 야, 유튜브 21,000명 봤는데? 그러면은 18,000에 21,000명이면 4만을 봤다는 거야? 그러면 최고 시청자 기준으로 따져보자. 여기 다 합쳐서 아까 10만, 14만? 야, 15만 명이 넘게 봤어, 그러면은? 야, 15만이면은 LCK 아니냐? 뭐야 이거 15만이면은 젠지 대 T1 그냥 뭐 그거 같은데?
근데 다 합치면 안 되는 게 방송 여러 개 띄워놓고 보는 사람들이 많았어.
아, 약간 동시에 이렇게. 아, 그러면 그럴 수 있겠. 중복 집계가 안 된다고요? 방 3개 이상 띄워놓으면은 집계가 안 된다고? 그러면 집계가 안 되는 사람들도 꽤 있다는 거네? 여러 개 막 띄워놓고 보는 사람들 가정하면은? <laughs> 그러면 더 어지러운데? 아니 거의 15만 명이 봤단 말이에요 이번 일리아칸 때. 아, 카멘 때 부담스러워서 하겠냐고 이래가지고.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뭐지? 뭔 장면이야?
내가 알려줄게 그거.
아, 말. 아이.
지린다. 바운 쓰고 다시 가. 이거 슬러그 컬이 말이 안 돼. 와, 성부까지 쓰고 가? GOAT. 아니 성부까지는 GOAT인데? 근데 우리도 솔직히 좀 동기부여 됐어. 이번에 퍼클 못했으면 산악회 좀 힘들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존폐 위기 이런 건 아니더라도 자체적인 동기부여 측면에서 좀 떨어졌을 수도 있어.
그건 맞지.
왜냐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그거는 산익인의 영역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진짜 갈라치기. 만약에 못 깼잖아. 그러면 뭐 한동숙을 빼라, 뭐 누굴 빼라. 그래야 뭐 퍼클 할 수 있다면서 또 갈라치기 했어. 100%야. 근데 이게 다 깼으니까 좋게 넘어간 거지. 아무튼 어쨌든 퍼클은 좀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걸 해냈다.
진짜 중요한 거 한 거 맞긴 한데 내가 중간에 되게 걱정됐던 게 뭐였냐면은 솔직히 우리 공대 가불기 걸린 상태이긴 했었어. 약간 깨도 지랄 못 깨도 지랄 약간 그 상황이긴 했어. 우리 어제 공대가 깨면은 에스더 무기 빨로 이겼다. 그 다음에 못 깨면은 저 돈 쓰고도 못 깨냐 약간 이런. 아니 솔직히 이거 약간 가불기긴 했어 이거. 그래도 깨는 게 나은 것 같아. 명예를 얻었잖아. 퍼클이라는 단어를. 그지? 퍼스트 클리어. 깐지나기는 해.
형 근데 다들 에스더 결속 활용하는 거 보니까 돈값은 충분히 한 듯.
인정. 일관 때 얘가 이렇게 팔 돌리고 피피피피 막 빔 쏘는 거 있잖아. 우리 바훈으로 버티는 거 진짜 개초싸기 진짜. Pay to win이지 이게. 이게 바로 pay to win이지 뭐겠어 이 개 같은 거.
퍼클 할 거면 에스더무기 진짜 중요해. 내 생각에 진짜 서포트들도 다 8강이면 진짜 3시에 깼을 듯?
저건 맞아. 바훈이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커. 약간 빡숙이 된 상태에서 에스더 무기가 있는 거하고 그냥 try 때 에스더 무기랑은 차이가 있어 확실히. 아니 빡숙인 상태에서는 에스더 무기 좆도 필요 없음. 예전에 봐봐, 나 그냥 니나브 해가지고 데미지 그냥 몇 천만씩 그냥 꽂고 말았지 별거 없었어. 근데 바훈 try는 진짜 좋았어.
엔도 그냥 몰랐을걸? 내 생각에? 아니 얘 그냥 몰라. <laughs> 아이씨. 아니 봐봐 이거. 아니 여기 지옥을 맛보고 있잖아. 죽는 이유가 있었다니까 엔도가. 어? 도끼날 지나가고 여기서 터지고 터지고.
아니 우와 이거 뭐야?
근데 여기서 도끼날 또 나오고. 근데 여기서 이제 A가
아니 잠깐만, 엔도 저 와중에 살아남은 거야?
진짜 1시 11시 하는 사람 욕하면 안 돼요 님들. 여기 죽잖아요. 죽으면은 욕하면 안 돼. 아니 여기 진짜 지옥이야. 1시랑 11시.
아니 11시에 있는 엔도가 자꾸 죽더라고 저기서. 난 처음에 뭔가 싶었는데 난 저걸 떠나서 어제 엔도 75% 쳐놓은 거 나 진짜 와. 솔직히 그 카운트 없었으면 또 그것도 못 깼어. 딜부족 현상이 없어지잖아 그것 때문에. 솔직히 엔도가 좀 상남자긴 했다 어제. 앞에서 그 미친 사멸 억가 패턴이 존나 많았는데 그 와중에 카운트 다 치는 거 보면 좀 약간 미치긴 했지 엔도.
나는 너무 힘들면 내가 할라 했고 나는 제외하면 이렇게밖에 안 남아.
어이 땅내불.
근데 여기서 앞만 봐도 돌리 형이야. 내가 여기서 근데 진짜 미안한데.
지는 안 하려고 이 10세. 아니 근데 재밌긴 했어? 포셔한테 고맙구만 기래. 아니 이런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해준 어? Cheers.
야, 이 거품이 걷어지기까지 일주일 채 안 걸릴 거야. 어차피 또 막 숙제하다 보면 뒤질 때 그때마다 뭐 2단계 하수도 하수. 어쩔 수 없어. 적셔. 어쩔 수 없어. 그냥 게임하지 말까? 그냥 은퇴할까? 게임 은퇴하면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laughs> 심레전드인데 이게? 나 이런 거 익숙하지 않아 얘들아. 나 칭찬에 굉장히 약해. 아, 몰래 카메라 아니야 이거 진짜. <laughs> 진짜 미치겠네 나 진짜.
솔직히 pay to win? No no. 노돌리 to win. 진짜. 우리는 노돌리의 시대에 살고 있다. 아 진짜로 노돌리 to win. 아니 이게 try인데 쉬파 그럼 니들이 하든가 약간 이 생각이었거든. 억울하네 씩씩 이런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돌리 형이 엔도야 너 잘하고 있어 였나? 아 흔들리지 마 엔도야 흔들리지 마 이러는 거야. 근데 진짜 그때 티는 안 냈는데 눈물이 핑 돌았음.
지랄하고 있네.
눈물이 핑 돌았음. 그래가지고 와 진짜 돌리 형한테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이 개웃기네. 아니 그냥 나는 방송각 잡아주려고 그렇게 말한 거였는데 그냥 난 잘하고 있으니까 너만 잘하면 돼 약간 이런 <laughs> 마인드로 말한 건데. 야 이거 뭐냐 이거? 이상하네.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뭔데 이건 또.
돌리형 스택이 몇이야? 나 신경 쓰지 마. 나 알아서 할게. 여기서 영원히 살 수 있어. 와. 근데 돌리 오빠는 매드무비 나와야 돼. 어? 뭐? 어? 잠깐만. 뭐해? 청소 싹 다 하고 나와가지고 일하고 간 거야?
가서 왜 이를 실수.
아니 이 오빠 뭐야?
저래놓고 노돌리는 추켜 세우지 말라고 나 놀리는 거 아니냐고 물음표 도배하다가 자러갔다.
와, 아니 근데 진짜 돌리 오빠가 개미쳤다. 나 아직도 그거 기억나.
왜 첫날 나오는
정확히는 아닌데 나 신경 쓰지 마. 외부에서 알아서 써. 이게 무슨 뜻이냐. 나 노돌리야. 이게 진짜. 그리고 막 나와가지고 바운 써주고 이런 거? 뭐 요란하게 한 것도 아니야. 그냥 나와서 써주고 가. 왜?
네, 돌리 훈련 연습.
그는 노돌리거든. 그냥 노돌리야. 그냥 본인의 일인 거야. 대단한 게 아니었던 거야. 그리고 끝나고 나서 생색도 안 내. 존나 멋있어, 씨발. 진짜.
아니 큰일 났네. 어떡하지? <laughs> 근데 안 그래도 어제 산악회 단톡방에 이제 또 다들 여운이 남아가지고 카톡 좀 하다가 잠들었거든요. 다들 이제 막 뭐라 할 때 내가 이제 야 내부도 재밌어, 내부도 좀 가서 해봐 했는데 막 한 6개월 동안 할 것 같은데. <laughs>
모든 로아 커뮤니티에서 호감도 신뢰 찍히셨네요.
아니 왜 갑자기 그렇게 호감형이 됐어? 아니 근데 뭐 사실 뭐 딱히 미운 짓도 안 하긴 했는데
아침에 인벤 보니 십주그리 퍼클보다 하수더가 더 많더라고요.
아니 왜 글이 그렇게 돼버렸냐? 구경 좀 해야겠는데 그 정도면은. 뭐지? 한번 볼까?
진 이제 풀어줘, 이제 풀어줘, 이제 풀어줘.
어? 나왔어. 용바, 바운, 성부 쓰고 들어. 야 명훈이 지진 걸렸을 때 내가 나와가지고 한 거야? 이거 누가 봤을까? 못 본 거 같은데 좀 잠깐만 일반 재생 속도로 볼까?
진 이제 풀어줘, 이제 풀어줘, 이제 풀어줘. 나온다, 나온다.
모르는 거 같은데? 2초가 채 안 걸렸어?
힐이 필요한 거야?
지진.
아니 뭐야 이거. 야 지랄하지 마 얘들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럴까 얘네들. 얘들아 아니 이건 <laughs> 아니잖아. 산악회 일리아칸 try 노돌리 요약. 나 여기 평생 있을 수 있어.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laughs> 캡틴 머머리카 씨.
때문에 나도 못 시켰어.
무서운 노돌리병.
도끼.
나. 위로 와요.
12시.
12시 지워줘요.
아!
12시 줘.
문신인가? 지나갔어.
나 죽었어.
아니야.
캡제가 들어가.
이거 직업 차이도 있어. 솔직히 배마라서 했던 것도 있어. 초신 배마가 좀 날래. 그래가지고 가능했던 거야. 사실 그게 맞지. 근데 사실 만약에 내가 버서커였다라면 미니맵을 보고 근처로 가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야, 훈수까지.
내부 들어간 사람들 좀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미니맵을 잘 보셔야 됩니다. 미니맵이 제일 중요함. 이건 또 뭐야 씨. 아니 이거 뭐야. 어디라고? 경제신문? 아니 이거 시청자 중에 기자님들도 좀 계신가? 아니 좀 많이 계신가 본데? 뭐야? 인터뷰했다고요? 오, 명훈아 그러면은 최강의 공격대에 걸맞는 멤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으면은 애써 해와야지. 그러면 애써를 해야지. 이거 뭔 <laughs> 메이플 스토리 신규 지역 패치랑 겹쳐서. 명훈이는 아직 확실히 저기 메이플이 본진이니까. 아 이거 미친. 아 이게 처음에 보면은 이해 못해. 나도 이해 못했어. 이게 뭔데 이러고 있다가 가만히 보다 보니까 뭔가 <laughs> 나타났다가 아니 이게 진짜 존나 웃기다니까? 아니 완전 두더지야 두더지 진짜. 코코너님이 산악회 퍼클짤 올리셔. 아 이거 아까 맞아. 이분이 그 모코코 이모티콘 그려주신 그분이신데 그분이 이번에 퍼클 올려주셨다 하더라고. 뭔가 잘못된 모코코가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일리아칸 hard try하는 로붕이들을 현실 직시해야 하는 것. 우리 파티는 노돌리가 없다. 원래 재능 춘는 남들이 왜 저러는지 이해 못함. 그냥 아무나. 아니 씨발 미치겠네 이거 진짜. 나 어지럽네. 한번 볼까 여러분들? 나무위키? 한번 볼까? 4페이지 패턴들을 빠르게 숙지하고. 하긴 근데 알고 있는 거는 계속 말해줬으니까. 그지? 원리를 파악하더니 완벽하게 내부 색채 MVP가 돼. 심지어 더 숙련도가 오르자 외부와 내부를 <laughs> 자유자재로 오가면서 내부는 완벽하게 커버하는 신기병기를 선보이며. 야, 이 사람 필력 지린다. 아니 이게 뭐지? 펼치기? 아 이거야? 오, 8인 체제 트위치 스트리머 로스트아크 공대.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존나 살벌하다 진짜. 진짜 괴물이기는 해. 무적함대 아니야 무적함대 이 정도면은. 아니 잠깐만, 로아끼인데? 아 근데 물지도 다 했네. 물지한테 뭐라고 하는 거는 진짜 로알못들이네. 그러면 결국에는 벨가누스 선발 때부터 했던 거면은 진짜 말 다 했다잉. 산악회 이대로 괜찮.
근데 산이겐 이게 진짜 신의 한 수긴 했어. 이거 없었으면 우리 아직도 존대하고 있을 듯. 특히 노돌리가 짬날 때마다 내부에서 나와 시너지 버프, 용바, 에스무기 스킬, 바운드, 성스러운 부족, 필요시 무력 등 적절한 타이밍에 반항같이 사용하고 <laughs> 다시 들어가는 미친 듯한 숙련도를 보여주며 지켜보는 시청자들 경험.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 사람들 재밌네. 이제 좆됐다. 이제 어딜 가던 간에 하수구만 들어가게 생겼네. 카멘 언제 나오냐. 아니 어제 깨고 난 다음에 이제 약간 선발대 기준으로 게임 플레이를 했을 때 진짜 발악 패턴 만든 거 있잖아. 같았어 솔직히. 그 영줄 그거 파괴까지 다 하고 딱 깼다 하고 와 좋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300줄이 나오는 거야. 300줄, 50줄, 100줄 이런 것도 아니야. 300줄. 너무 화가 나더라고. 씨발 요딸만한 애가 있는데 판이 한 요 정도밖에 없어. 근데 우리는 요만해. 그런데 씨발 얘가 300줄이야. 이게 심리적인 압박감이 너무 세. 근데 막상 끝나고 이제 딱 봤어. 게임을 보니까 아니 무슨 애가 갑자기 콘솔 게임 돼가지고 확실히 잘 만들긴 했어.
폰클 뭐 재밌긴 한데 카멘에서는 뺐으면 좋겠어.
빼겠냐? 내가 봤을 땐 있어. 얘네들 지금 쿠쿠 때 한번 맛 제대로 봐가지고 무조건 폰클 넣는다 이제부터. 그냥 절대 안 빼 내가 봤을 때는. 아 근데 카멘 때는 저번에 우리 금 형님께서 말하고 갔잖아. 뭐 욕을 하던 말던 상관 안 한다고 절망적일 거라고 했잖아. 좀 두렵다 야. 근데 솔직히 그 말은 진짜. 아니 근데 야 퍼클 공대한테 저기 뭐 하나 뭐 안 주나? 칭호나 이런 거 진짜 봉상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나 좀 줄만 하지 않나? 약간 이벤트성으로는 뭐 괜찮은데 그래 뭐 시즌 1 때는 있었다며. 그냥 업적이라도 그냥 하나 딱 세워주면은 참 좋을 텐데 참 그게 아쉽네.
형 혹시 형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어?
아니 뭐 고생했다고 칭찬해주더라고요. 칭찬 받았습니다.
그분은 알라나 지금 남자친구가 신이 되었다는 것을.
아 나 진짜 이 세계물 같아. 미치겠어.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 무섭다 야 니들. 아이 즐겨. 몰라. 나 존나 잘해. 뭐 어쩔래. 이것이 왕관의 무게인가? 내가 대간의 왕인가? 아 존나 아파. 나 존나 섹시했어 어제. 하수구의 왕이다. 모르겠다 이발.